서의필홀 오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남대 사진이죠. 여기가 정문이고요. 여기가 정문이고 요 바로 정문 옆에 있는 게 56주년 기념관입니다. 이거의 1층, 지하 1층 같은 1층이 바로 서의필홀입니다. 자, 여기를 만약에 버스 타고 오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게 되면 요 사진이 바로 어디서 찍은 거냐면 여기 건널목에서 찍은 사진이 여기입니다. 보시면 국민은행 보이시죠? 요 밑에 포스터 붙여놨는데 요 밑으로 지하 내려가는 길이 1층으로, 지하 같은 1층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거기로 내려가시면 여기 차량 포스터 붙여있죠? 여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유리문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서의필홀이 됩니다. 그리고 자가용으로 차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 정문이고요. 정문이고 정문에서 쭉 들어오셔서 여기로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게 서의필홀 56주년 기념관 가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사진은 어디서 찍었냐? 여기에서 찍은 겁니다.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사진을 찍은 거죠. 자, 여기 주차장이 있죠? 주차 공간이 만약에 협소해서 여기 차가 많이 돼 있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셔서 상진탑 돌아서 좌회전 한 다음에 이쪽에 대운동장 옆으로 주차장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 주차하셔도 되고 도서관에 주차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주차해서 여기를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제 서의필홀 여기 56주년 기념관이고 이쪽이 서의필홀인데 여기 주차하셔도 되고 요 건물 밑으로 들어가시면 또 주차 공간 조금 있는데 여기는 많이 차 있어서 여기나 이렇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좀 더 가까이 가서 찍어보면 보이는 게 바로 요겁니다. 이게 지금 어디서 찍었냐? 요 정도에서 찍은 사진이죠. 자, 찍으면 여기 서의필홀이라고 작은 글자가 보입니다. 이쪽으로 보통 이 안으로 오시게 되면 차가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좌회전해서 걸어오시면 이렇게 걸어오셔서 여기로 쑥 들어가시면 보이는 게 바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보이고 여기에서 끝까지 가셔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서의필홀 1층, 1층이 나오고 여기가 바로 서의필홀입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